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여기는 청호동 방파제인데요. 제가 긴급하게 카메라를 지금 꺼내 들었습니다. 자, 여기 낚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청호동 방파제로 가고 있는데, 자, 여기 모래에서 조개를 이렇게 많이 캐셨네요. 아, 양파망으로 두 개를 캐셨습니다. 자, 저기 또 뭐 들고 오시는데요. 지금 여기다 이렇게 캐다 놓으셨는데, 아유, 축하드립니다. 많이 캐셨네요. <laughs> 자, 예, 여기 조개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저도 날을 잡아서 어디 저기 조개 많이 나오는 곳을 찾아가지고 조개를 또 한번 올해도 한번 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청호동 방파제 낚시하시는 분이 몇 분 계시네요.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개가 많이 나와서요. 조개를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는 곳이 있습니다. 예, 저기서 조개가 많이 나오는 거고요. 거기 사람 많은 쪽에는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밟고 돌아다니니까요. 조개가, 예, 저쪽 끝쪽에 먼 쪽에서, 예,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일요일이라서 그런지요, 많이들 올라가신 것 같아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텐트도 많이 쳐졌었는데 많이들 철수를 하신 것 같아요. 자, 저는 또 저기 방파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동해안에 조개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수온이 많이 올라갔고, 예, 수온도 많이 올라갔고, 예, 날씨도 따뜻하고 해서요, 예, 조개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물때가 두물입니다. 예, 만조 시간이 9시대고요. 간조 시간이 2시 48분인데요. 지금 3시입니다. 그래서 물이 다 빠져 있습니다. 자, 물놀이도 즐길 수 있고, 예, 낚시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조개도 캘 수 있는 곳, 어디 이런 곳 없을까? 예, 바로 여기가 그런 곳입니다. 세 가지를 모두 즐길 수 있는 청호동 방파제입니다. 자, 앞에 영상에 보셨지만 조개를 저기서 엄청 많이 캐셨습니다.
자, 지금 간조 시간이라서요, 고기가 보이기는 하는데 먹이를 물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자, 어제 여기서 전어도 많이 나왔고요. 학꽁치는 멸치보다 조금 큰 놈이 많이 나왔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낚시를 오래 하신 분한테 가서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이시라는데요. 낚시를 오래 하신 것 같은데, 예, 많이 잡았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전어를 많이 잡으셨군요. 아, 예.
아, 저 안에 고등어 있어.
아, 고등어요? 고등어도 잡으셨는데, 예, 안에 있다고 합니다. 아, 큰 놈 크네. 자, 아, 예. 예, 큰 놈 안에 잡아 놓으셨고, 고등어는 몇 마리 잡으셨어요?
고등어 두 마리에 방어 하나.
아, 고등어 두 마리. 이거 잠가야 되죠?
아니, 안 잡아도
예. 고등어 두 마리, 방어 한 마리 잡으셨답니다. 잿방어죠?
네.
예. 자, 전어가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간조 시간이라서요, 입질은 활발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입질이 왔는데, 아, 예. 물었나요? 아, 예, 역시 사이즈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예, 새꼬시로 먹기에 딱 좋은 사이즈 같습니다. 예, 카드채비 쓰시는데, 아, 예, 곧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학꽁치를 노리시면 씨알이 너무 작고요. 고등어는 간간히 큰 놈이 나오네요. 근데 전어는 전어 낚시 하시는 게 제일 유리하실 것 같아요. 아, 예, 입질이 오는 것 같아요. 금방, 금방.
아, 예, 전어 입질이 왔는데 입질을 받았나요? 모르겠습니다. 아, 예, 입질이 약하네요. 처음에 물 때 들어가긴 하는데, 예, 물은지 안 물은지 고등어하고 확실히 틀린 것 같습니다. 야, 이번 사이즈 좋은 게 나왔는데요. 고등어 물으면, 네, 막 왔다 갔다 그러는데, 자, 전어는 살짝 물고 가만히 있네요. 처음에 물 때만 탁 땡기고 가만히 있습니다. 자, 예, 전어가 잘 나오네요. 아, 예. 아, 입질. 들어갔습니다. 아, 또, 예, 물었습니다. 아, 예, 전어는 잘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빠졌네요. <laughs> 자, 빠졌습니다. 자, 전어 낚시는, 예, 이곳 청호동이 유리한 것 같고요. 학꽁치 낚시는 오호리가 좀, 예, 사이즈가 크니까 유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전갱이가 아직 덜 자라서 그런지 전갱이의 방해를 그렇게 많이 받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전갱이가 잘 안 문답니다. 아, 예, 전어가, 예, 많이 돌아다닙니다. 앞에 많이 있는데, 아, 또 입질이 온 것 같습니다. 자, 깊이 물었네요. 깊이, 예, 예, 올랐습니다. 고등어 같습니다. 고등어인가요?
황어요.
아, <laughs> 황어입니다. 황어. <laughs> 예. 황어가 고등어보다 사이즈가 큰데, 예, 손맛은 역시 고등어만 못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황어 큰 게 물으면, 예, 손맛이 좋습니다. 근데 고등어만한 사이즈가 물어가지고, 아, 손맛이 썩 좋지는 않아 보였습니다.
자, 옆에 분이 고등어를 한 마리 잡으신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분이신데, 예, 낚시 바다에 나가면 <laughs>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 분입니다. 예, 이 지역에 사시는 것 같아요. 낚시를 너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예, 고기가 좀 나온다 싶으면, 예, 가는 곳마다 계시는 분입니다. 아, 한 마리 잡으셨네. 자, 입질 있는 것 같은데요. 예, 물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물었다 놨다 물었다 놨다 하는 것 같아요. 자, 보시다시피 전어는, 예, 잘 나오고 있고요. 아, 고등어는 시간대를 잘 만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전갱이가 물었네요. 아, 고등어는 시간대를 잘 맞추고요. 자, 여러 사람이 또 오셔가지고 밑밥 뿌려대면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자, 학꽁치는 좀 사이즈가 작습니다. 아, 탁탁 튀는 게 보이는데, 예, 좀 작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 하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